아, 그 어린애구나, 너가.
아, 선배님 반갑습니다.
구멍님! 하트!
예.
전 선배님 아니야, 전? 전.
근데 닉네임 왜 저따구로 바꿨어?
전 어, 원래 원래 쓰던 닉네임이 이건데요.
구멍님! 하트!
미안.
근데 왜 빵난하시죠?
얼굴이 빠서요.
구멍님! 하트!
나도 하트 해야겠다. 어, 뭐 생겼네? 나도 이걸로 해야지.
어,
다들 top을 기피하네요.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어, 미드 야스오 각인데.
응?
아, top 뭐하지?
미드 야스오 각인데.
왜, 왜, 왜 미드 가서 각이야?
어, 야스오랑 눈 마주쳤어요.
어디서 나온 각이야, 그게?
야, <laughs> 야스오랑 눈 마주쳤어요.
빨리 눈, 눈 깔아, 눈 깔아, 빨리.
야스오?
아, 야스오, 야스오.
오케이. 말파 서포감.
저 미드 갑니다.
오.
미드 야스오 합니다.
Name's Lois.
저 미드 갑니다.
오.
미드 야스오 합니다.
Murphy stole Grandpa's car. She crashed it. She's okay though.
자결, 자결, 자기야, 자기야.
쓰인 건 작열인데.
죽음은 바람과 같지.
자결.
늘 내 곁에 있으니.
몰라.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음.
오케이.
띠용.
음, 음. 저는 혼자 띄우고 혼자 해야지.
음, 그런 야스오가 별로 없어. 라임이 실버야. 무슨 소리야. 안 돼. 이렇게.
<laughs> 왜 키를 죽이고 그래요?
우리가 뛰어줘야 돼, 우리가. 화장실 갔을 때 하는 얘긴데, 음, 야스오 때문에 힘들 것 같아.
뒷담구멍. 장렬히 포진하네.
빨리 누가 오피지지 봐주세요. 라임이 야스오 얼마나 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부탁드립니다.
나도 볼까?
<clears throat> 김병만 카직스 정글.
지, 지, 지.
어, 야스오 보이지가 않아요.
어, 한, 한 판도 안 했고요. 시즌, 시즌
음,
<laughs>
칠에는, 어, 어, 시즌 칠에도 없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오케이. <laughs> 아름다워요.
아빠도 안 했어요.
필살기는 그저 떨어지기만
<laughs>
<laughs>
합니다.
가장 노래도 가장 무서운 게 첫판하는 야스오래.
첫판 야스오라니. 할 줄 알아?
네.
오, 일반에서 한 거임?
그럼요.
나에게
우리 너를 위해서 에어본으로 들었어.
음,
너가 잘해야 돼. 알지?
아, 그럼요.
맞아.
개 두렵다.
기대한다.
야, 주빙아 너무 많이 맞는데?
진짜 이거 사기야.
그거 맞으면서 싸워주면 안 돼.
사랑, 사랑.
맞으면서 싸워주면 안 돼.
오, 일 렙 이를 찍으시네. 저 그 원딜을 엄청 믿을 때 하는 그건데. 저를 믿으시는군요.
미안. 잘못 찍었어.
아.
<laughs>
<laughs> 음, 오케이. 이 원딜 좀 하는 원딜이다. 이만 붙여주면 알아서 다 할 것 같다 싶을 때 이선마 하거든요.
를 기약할 수는 없는.
잘못 찍었다니.
허.
어, 더블유, 어, 더블유 없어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오케이.
아, 야스오 너무 싫어하잖아, 진짜.
딜교 중앙다리.
<laughs> 괜찮아, 내가 한 대 맞춰줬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미드 있어. 나 그 미드 있어. 싸워도 돼.
아, 징크스 좀 했음. 그러게, 나 왜 징크스를 안 했지? 징크스는 할 줄 아는데.
Nice, nice,
그렇지!
네.
nice.
오, 이 센스.
뭐지, 야스오 한다고 해가서 시청자가 조금 는 것 같은 기분은 살짝은 나의 착각인가?
<laughs> 야스오만 찾아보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막?
<laughs>
근데 걔만 안 해.
라크리피.
김라임 야스오를 한다고? 씨발, 이거 놀려야 돼.
썸네일에 야스오 딱 있는 거 보고 바로 들어와.
<laughs> 맞아.
아, 아, 아.
자, 와봐, 바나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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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헤일, 헤일 있나? 헤일 있네. 까기끼기에 베인 뒤로. 한참 멀리, 한참 멀리.
솔킬 땄어요?
어, 가버렸네.
죽는데? <laughs> 미안.
아, 뭐야!
<laughs> 한참 멀리.
뭐야, 이거 한 대 더 얼마다.
<laughs> 말 잘 들었는데 왜 그럼?
어, 마무리 안 돼?
이거 너무 길게 들어왔어. 아, 미드. 아, 포탑. 아.
어디 갔지?
아, 나 안 돼.
야스오로 솔킬 땄다고요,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우리 바빠가지고 못 봤지.
어, 잘해서. 어, 우리가 탑을, 아기서 싸운다고 바빠서 못 봤어.
수원의 킹수호.
시청자들 막 놀리고 말이야, 어?
킹수호네.
이게 바로 김라임 야스오입니다.
맞아.
바나나님, 확실히 나이를 많이 먹으셨나봐요.
뭔 소리야?
텐션이 벌써 다 바닥이 되셨네요.
<laughs> 플레이야.
장사해보세요. 응.
<laughs> 인정.
솔킬 또 쌌어요?
일하시는 분.
솔킬 또 땄어요? 아, 김한재!
오케이, 나이스. 도대체 뭐지 저 갈리오? 대체.
아, 왜, 아, 왜요? 아, <laughs> 아, 왜, 아, 왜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라임이가 너무 잘하네.
아, 진짜 왜 그러세요?
나도 그 생각했어.
아,
저 갈리오는 뭘까?
아, 왜 그래요? 아, 진짜 나나니까지 왜 그러세요?
죽었어?
어, 야스오가 잘하는 거일 수도 있어. 이?
그럼요.
아, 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못하는 거야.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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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퍼, 퍼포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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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방금, 방금 봤어. 수고. 두, 고.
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그치, 까비.
그만 때려라.
어, 왔다.
위.
밀어버려야지.
야, 아까부터 왜 그러냐, 진짜, 얘.
선생님, 바텀, 바텀 올래요?
너 이제 느끼고 있는 거지? 그 갈리오의 이상함을.
<laughs>
어.
<laughs> 스스로, 스스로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이제 느끼고 있지?
인정한다.
그 뜻이 아니라, 어, 그 뜻이 아니라.
여기 no ward.
우와!
누워.
어휴.
어디 갔지?
누워.
어?
르, 르블랑, 르블랑, 르, 르블랑 아니에요?
방금 뭐야? 버그인가? 아, 르블랑이구나.
분신.
갑자기야, 갑자기 뭔가 체력바가 나와서.
Oh shit.
오, 뭐야?
어!
어, 나이스!
오, 잡았다!
대박!
맞췄어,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합이 완전
이걸 맞추네요.
아, 그럼요.
궁합이 좋았네요.
계속 찔러. 푹푹 찔러.
<laughs> 있었구나,
아이고.
야, 위로 빠져! 위로 빠져!
역시.
위로 빠져! 바로!
어?
거기가 아니었어! 야스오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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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컴.
에 말파가 숨어 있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궁, 저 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낚시 걸렸다.
어, 혼자, 어, 혼자 놀게요. 네, 혼자 놀게요. 제가 야스오를 보조에서 어떻게 재밌게 놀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laughs> 무빙이 필요 없어. <laughs> 치고 빠지고 빠지고 와드 한번 깔아주는 센스. 그냥 멋있어 보이잖아요. 빡! 다인궁! 어, 저는 오랜만에 그래도 보존으로 양악하니까 좋네요. 말파궁 없나?
없어.
없음, 없음.
어, 뭐야 얘.
어, 애니비아다.
일불량이 있어.
바로 가! 궁, 궁 놔야지!
그래서
어. 야스오 왔고.
오, 킹스! 오, 장막 대박!
어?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 잘했는데. 아, 진짜 잘했다, 근데.
아.
음, 그런 야스오가 별로 없어. 라임이 실버야. 무슨 소리야. 아니, 음, 야스오 때문에 힘들 것 같아. 빨리 누가 오피지지 봐주세요.
장렬히 포기하네.
라임이 야스오 얼마나 했는지. 미안해.
<laughs>
사과할게.
아니야, 이게 와, 구멍이 나한테 사과한다.
잘못했네.
어.
<laughs> 구멍님이 사과한다래. 개웃겨. 그런 거에 보람 느낀다니.
어, 이거 잘했어, 방금, 진짜.
어.
맞아. 실, 탈 실버였다.
어.
인정? 탈 실버.
아, 끝났어.
어, 예! 이겼다! 나 잘했당.
두 번 다시 김라임 야스오를 비웃지 말기를.
나 프리딜 각.
<laughs>
프리딜 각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난 낮에 했지롱.
어, 딜량 일 등. Yes.
자.
야스, 오.
Yes, 오.
<laughs> 야스, 오.
야스, 어우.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기아수.
그래, 집사 쓰다가 정사랑 딴 데서 시킨 거야, 또.
그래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끝.